마량은 형주 양양군 의서현 출신으로 그와 그의 형제들은 모두 뛰어난 재주로 널리 이름을 떨쳤는데 마을 사람들은 마씨오 형제 중에서 백미가 가장 낫다 라고 말했답니다. 여기서 백미는 마량을 칭하는 것으로 그의 눈썹이 하얗기 때문에 붙은 별칭이었고 그는 뛰어난 형제들 가운데서도 가장 돋보이는 존재였습니다. 유비가 형주를 다스리게 되자 마량을 등용해 종사로 삼았다고 하며 입촉하는 시기에는 형주에 남아 내정을 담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유비가 익주 지역을 평정한 뒤에는 촉으로 불려가 일했고 유비가 일흥대전을 일으켰을 땐 그의 참모가 되어 전쟁에 참가하지만 유비가 전투에서 패하는 와중에 전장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36세였습니다. 대부분의 촉나라 인물들과 마찬가지로 마량 또한 사료가 극히 부실하기에 그의 일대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이외에 유의미한 내용들이 남아있는데 그것은 바로 제갈량과의 친분과 외교관으로서의 능력입니다. 유비가 유장의 군대와 맞붙었고 제갈량이 지원군을 이끌고 간 시기에 마량은 형주에 있었는데 그는 제갈량에게 편지를 보내 낙성이 이미 함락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는 하늘이 내린 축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존형께서 시대에 호응하고 세상을 밝히니 공업을 달성할 수 있는 징조로 보입니다. 라는 내용을 전달합니다. 편지에서 마량이 제갈량을 존형이라고 칭했는데 이것을 본 배송지는 주석을 달아 마량은 아마도 제갈량과 의형제를 맺었거나 사적인 친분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말합니다. 나중에 마량이 손권에게 사신으로 가는 임무를 맡게 되자 제갈량을 찾아가 자신을 손권에게 소개하는 편지를 써달라고 말하며 그 내용에 관해 의논할 정도였으니 둘의 친분은 상당히 두터웠던 것으로 사료됩니다. 마량이 오나라와의 친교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신으로 파견되었을 때 손권은 그를 공경하고 극진히 대우하였다고 하며 일흥대전 당시 유비의 명을 받들어 무릉에 들어가 옥의 지역의 만의들을 설득시켜 유비의 군대에 합류하게 하였는데 만의의 우두머리들이 모두 다 인수를 받고 마량의 뜻을 따랐다고 합니다. 마속은 마량의 동생이며 형인 마량이 형주에 남았을 때 마속은 유비를 수행하며 촉으로 들어갔고 월준 태수에 임명됩니다. 그는 재주와 기량이 남들보다 뛰어난 데다 군사 계책을 논하는 것을 좋아하였기에 제갈량은 마속을 눈여겨보며 그를 매우 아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비는 제갈량과 생각이 달랐는데 임종을 앞둔 유비는 제갈량에게 마속은 말이 앞서고 과장되게 하니 크게 기용하면 안 될 것이오. 그대가 이를 살피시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유비의 걱정에도 제갈량은 마속을 중용했는데 그를 참군으로 삼은 뒤 매번 불러서 밤낮으로 여러 방면에 대해 이야기를 논했다고 합니다.
양양기에 따르면 건흥 3년 제갈량이 남만을 정벌하기 위해 출병하였을 때 마속은 그를 전송하러 나옵니다. 마속을 본 제갈량은 그에게 지금까지 논의한 게 있으나 지금이라도 더 좋은 계책이 있으면 한번 말해보라고 말했고, 이에 마속은 남중은 멀고 험한 지리적 이점을 믿고 불복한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오늘 격파하더라도 내일 다시 반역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저 무리들을 모두 다 없애 후환을 없애고자 한다면 이는 어진 자의 마음이 아닌 것이고 단기간에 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무릇 용병의 도에는 상대의 마음을 공격하는 것을 상책으로 삼고 성을 공격하는 것을 하책으로 삼으며 마음으로 싸우는 것을 상책으로 보고 병사로 싸우는 것을 하책으로 여기니 저들의 마음을 복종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실제로 제갈량이 맹획을 사면하고 남만을 마음으로써 복종시키니 제갈량이 죽기 전까지는 그 지역에서 반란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마속은 책사로서의 능력이 뛰어났던 것으로 보이고 실질적으로 촉의 1인자이기도 한 제갈량의 총애를 받았으니 그의 앞날은 탄탄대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남만을 평정하고 오나라와의 화친을 강화하여 후방을 단단히 한 제갈량은 드디어 북벌을 개시합니다. 건흥 6년 제갈량은 군대를 이끌고 기산으로 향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숙장인 위연, 오일 등을 선봉으로 삼아야 한다고 하였으나 제갈량은 대세를 거스르고 마속을 발탁하여 선두에 서게 하고는 주요 기점인 가정을 지키도록 합니다. 이 선택이 마속을 과대평가한 것에 기인했는지 아니면 자신의 측근에게 군공을 세울 기회를 주려고 한 것에 기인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이는 잘못된 선택으로 군 전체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기록상으로는 마속이 대군을 이끈 건 이때가 처음으로 보이며 왕평전에 따르면 가정에 도착한 마속은 거점을 버리고 산으로 올라갔는데 지형 자체가 군대가 움직이기에 번잡하였고 식수를 얻기에도 적합하지 않았기에 왕평은 여러 차례 마속에게 위치가 불리하다고 진언했으나 마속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장합이 이끄는 위나라 군대가 도착했고 노련한 장수였던 장합은 마속의 군대가 산 위에 주둔하고 있는 것을 보고 곧바로 식수를 끊고 포위 공격을 감행해 마속의 군대를 격파합니다. 마속은 이때 군대를 수습하지 않고 도망친 것으로 보이며 마속이 싼 똥의 뒤처리는 왕평이 수습했다고 합니다. 가정에서의 패배는 적재적소에 임무를 배치하지 못한 그릇된 판단과 대군을 이끈 경험이 전무한 야전사령관이 상급자의 절도를 어기고 독단적인 행동을 한 것이 혼합된 참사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로 인해 제갈량은 주요 거점을 잃게 되어 어쩔 수 없이 전군을 한중으로 퇴각시켰고 1차 북벌은 허망하게 끝나고 맙니다. 이후 마속은 사로잡힌 뒤 39세의 나이에 하옥되어 죽었다고 합니다.
상랑은 평소 마속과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마속이 도망칠 때 모르는 척 눈을 감아줬는데 이 사실을 제갈량에게 들켜 관직이 박탈된 뒤 제갈량이 죽을 때까지 관직에 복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임악이라는 인물은 제갈량이 마속을 참하려고 할 때 진나라 맹명과 초나라 자옥의 사례를 제시하며 반대하였고 이 일로 제갈량의 신임을 잃어 소외당했다고 합니다. 임악은 이로 인해 제갈량을 증오했던 것으로 보이며 나중에 제갈량이 죽자 제갈량이 죽은 것은 경축할 일이라며 제갈량을 비난하는 소를 올렸고 이를 보고 분노한 유선에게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장화는 마속이 죽은 뒤 제갈량에게 천하가 아직 평정되지 않았는데 지모 있는 선비를 죽이는 것이 후회스럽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었고 제갈량은 눈물을 흘리며 사회가 분열되고 군대의 교전이 이제 막 시작되었는데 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무얼 써서 적을 토벌하겠소? 라고 대답했다 합니다. 이처럼 여러 인물들이 마속을 참하는 것을 반대하거나 그의 죽음을 아쉬워했던 것을 보면 마속을 무능한 인물이라고 치부할 수만은 없어 보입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마량 마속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조군 3대 책사 중 하나라 평가받는 인물이며 연의 영향 때문인지 다른 조조군 책사들에 비해 사람들에게 조명받지 못했으나 실제로는 조조가 강적들과 싸울 때마다 수많은 계책을 진언하여 조조에게 승리를 안겨준 뛰어난 책사입니다.